안녕하세요. 저는 코이카 해외봉사단원 60기로 2010년부터 2012년까지 2년 동안 에콰도르에서 활동한 주양단원입니다. 이번에 고향방문단 1기로 선발되어 8년 만에 다시 에콰도르로 다녀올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인천에서 태평양을 건너 멕시코를 경유하여 남미에 위치한 에콰도르까지 가는 데는 무려 35시간이 걸렸습니다. 저의 20대 청춘을 웃게도 해주고 위로도 해주었던 그곳에 지금 도착했습니다. 갔을까요? 고향 방문단 프로그램을 통해 제가 진행했던 사업이 잘 되고 있는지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저는 이곳에 왔습니다. 그럼 간략하게 제가 했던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참여했던 프로젝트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왼쪽에 나온 국경 없는 과학기술자들 적정기술편 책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이카 자문단으로 에콰도르에 먼저 와 계셨던 고려대학교 최희소 교수님께서 아마존강에 깨끗한 하수가 흘러가도록 설계도를 만들어 주셨고, 당시 현장의 농업통업 분야 봉사단으로 활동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도움을 요청하였을 때 흔쾌히 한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시스템을 설치하고 또 수질검사를 도와드리면서 저는 이 업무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시청에서의 업무도 있었고 도서관 지원도 했지만 가장 기억에 남고 모니터링하기에 적합한 이곳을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업무와 연계되는 사업으로 개발협력 경력을 쌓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현재 공기업에서 농촌개발 업무를 담당하고 있으며 코이카 장학생으로 기후변화와 관련하여 석사과정을 이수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제가 사업을 했던 산타로사 마을입니다. 룰란의 집에는 10명의 가족들이 함께 살고 있고요. 빼빼 이장님은 집이 두 채인데 이곳에 6명이 살고 있고 바로 옆집에 4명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인터뷰로 가장 많이 도와줬던 베르텔렌에도 10명이 살고 있고요. 교회 건물은 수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약 40명의 성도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가구들에서 사용한 모든 하수가 정화조에 모이게 되고 정화조에서 모인 물은 강가에 있는 락 필터로 내려갑니다. 사업 현장을 이해하기 편하도록 강변에서 마을을 바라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정화조에 모인 물이 락 필터로 내려옵니다. 락 필터 앞쪽에 생긴 물 웅덩이에 미세물 찌꺼기가 침전되고 스며든 물은 습지 식물의 양분이 되고 비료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남은 물은 미세한 강모래를 거쳐 하뚱야쿠 강으로 나가게 됩니다.
이러한 전체적인 과정을 에코리우 시스템이라고 말하며 당시 교수님은 청정의 에코라는 의미도 있지만 에콰도르와 한국이 하나 된다라는 의미에서 이름을 지으셨다고 하셨습니다. 이 강물이 아마존강 상류부로 흘러 흘러 페루를 거쳐 브라질을 넘어 대서양으로 나가는 의미 있는 강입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여기까지 현황 설명으로 정리를 하였고요. 2부에서 현장에서 보고 느낀 점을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